사람들은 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는 적어지고 새로운 사람을 사귀기는 더 힘들어진다고 합니다. 누구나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오래된 친구들은 하나둘씩 멀어지고 새로운 친구들은 웬만해서는 사귀기가 힘이 들어 자연스레 만나는 친구 숫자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꾸준히 연락하고 만남을 이어가는 몇몇의 친구들을 보면 대부분은 거의 유년 시절 친구들입니다. 한창 때에 그 넓은 인맥은 파도에 쓸려간 모래성처럼 온데간데 없어지고 소수의 오래된 친구들하고만 연락을 주고받고 있으니 내 인간관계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심리적으로 위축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친구들과 점점 멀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사는 지역이 달라, 생활 환경이 달라, 관심사도 달라져, 게다가 시간적 여유도 없습니다. 누구는 결혼을 했지, 누구는 여전히 독신이지, 또 누구는 아이가 있고, 누구는 딩크족이고, 하는 일도 다르다 보니 점점 생각하는 것도 달라지고, 그러다 보니 만나는 사람도 자연스레 변하기 마련입니다. 공통적인 현상이니 이 점에 대해 전혀 걱정하거나 슬퍼하지 마세요. 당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요즘은 복잡한 세상 속에서 혼자가 훨씬 편하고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사라지는 세 가지 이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째는 서로의 환경이 너무 달라집니다. 나이 들면서 서로의 사는 모습이 너무도 달라집니다. 회사 다니는 친구, 개인 사업하는 친구, 그리고 구조조정으로 일자리를 잃은 친구, 탄탄대로 성공가도를 달리는 친구, 좀 뒤처지는 친구, 사십 대를 넘어서면서부터 자식이 있는 친구, 자식이 없는 친구, 또 자식 때문에 이런저런 골치가 아픈 친구, 결혼한 친구, 아직 미혼인 친구, 벌써 한번 갔다 온 친구, 서울 강남에 사는 친구, 지방에 사는 친구까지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어렸을 때는 학교에만 가면 늘 함께한 것이 친구였고, 한 동네 한 골목에서 고무줄 놀이를 하거나 공을 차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른 만큼 사는 환경도 너무 달라졌습니다. 조건 없이 만나서 웃고 떠들던 사이들은 한때의 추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대화의 주제도 관심사항도 머물러 있어야 할 공간과 그에 따른 시간도 제각각 자신의 삶에서 기준을 삼게 됩니다. 어릴 땐 살짝 불쾌해도 친구니까 장난이니까 화내면 내가 이상한 사람이 될 것 같아 무심코 넘겼던 말들이 이제는 참아지지 않고 반감이 생깁니다. 돈 내고 형편없는 음식점에서 불평불만을 하기보단 그냥 재방문을 다신 안 하는 것처럼 무례한 친구는 다시 연락하지 않아버리면 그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느덧 환경이 비슷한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 시간 내어 맞춰야 하는 친구들의 약속은 차일피일 핑계로 미루게 됩니다. 언제 밥 한번 먹자는 약속은 새해 목표를 세우고 지키지 않듯 반복적인 행위가 되어버립니다. 친구들과의 생활 패턴도 너무나도 달라졌습니다. 나를 한번 잡아 만나는 것조차 큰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거기다 경제적 차이도 꽤 벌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시기 질투를 하기도 받기도 되면서 마음이 멀어지게 됩니다. 이제 친구들의 공통 관심사는 줄어들고 나의 문제도 너의 문제도 아닌 어정쩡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자연스러운 인생의 이치이니 내 잘못도 아니고 친구 잘못도 아닙니다. 정말 소중한 친구들은 언제 만나도 늘 즐겁지만 나와 맞지 않는 친구와 맞춰가는 건 힘들다는 걸 이제는 알아버렸습니다. 나의 시간과 돈을 들여 그 친구를 계속 만나는 게 나에겐 더 이상 즐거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인생 살면서 겪게 되는 고비마다 옆에 있던 친구들이 재정비가 됩니다. 하지만 이런 자연스러운 재정비 과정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만나도 재미도 없고 상처 주는 말에 마음이 다치기도 하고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냥 오래된 친구니까 끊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건 인생 순리에 반하는 행동입니다. 아닌 친구 관계라면 순리에 맡기는 것도 인생 사는 지혜입니다. 두 번째는 생각보다 인생은 그렇게 길지 않다라는 현실적인 생각 때문입니다. 세상에 나오는 데는 순서가 있어도 가는 데는 순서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생이란 게 오늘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느끼고 살기에 자신의 삶이 언제 다할지 모른다는 생각에 누군가를 만나는 데 있어서도 시간을 아끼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이 무한하지 않다는 것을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 서로 친해지기까지 드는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젊은 시절 때처럼 인맥을 넓히고 유지하는데 쏟아부어야 하는 시간과 비용을 들이는 것을 꺼리게 됩니다. 마음 맞지 않는 친구와의 관계 개선에 쓰는 시간과 감정 소모가 아깝기 때문에 이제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어쩔 수 없는 것이 친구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삶이 유한하다는 것을 피부로 체감하게 되면서 사람을 만나는데도 시간을 아끼게 됩니다. 정서적인 교감이 불확실한 새로 만나게 된 사람에게 시간 투자를 안 하게 됩니다. 인생의 중반기가 넘어가고 나서 자신의 확고한 세계관이 정리된 이후에 만난 친구가 자기와 더 잘 맞고 그래서 더 소중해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짜 친구라는 것은 소꿉친구냐 사회친구냐가 아니라 지금 현재 나의 옆에서 나와 함께 하고 있는 그 친구가 진짜 친구인 것입니다. 가는 사람 잡지 말고 오는 사람 막지 말아라는 말이 있습니다. 본인과 맞지 않아서 보낸 예전의 친구는 이제 그만 잊으세요. 친구 수와는 전혀 상관없이 지금 현재 나의 옆에 있는 연락하고 지내는 친구에게 만족하고 그들과 삶을 즐겁게 살아가세요. 이렇게 친구들이 하나둘씩 줄어드는 이 와중에도 꼭 지켜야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남은 인생 동안 우리 곁에 소중하게 머물게 해야 할 진짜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일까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에 열심인 친구, 다른 사람의 마음에 공감해주고 조용히 들어주는 친구, 한결같이 상대방을 존중해주는 친구, 상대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고 소통할 줄 아는 친구, 남의 험담을 하지 않고 칭찬을 잘하는 친구, 충고나 가르치려 들지 않고 선을 잘 지키는 친구, 겉과 속이 다르지 않고 일관성이 있는 친구, 적당히 절제할 줄 아는 친구, 자식 자랑하지 않는 친구. 여러분들도 몇몇 친구가 떠오르지 않나요? 바로 그 친구들이 우리의 남은 인생 동안 끝까지 함께 가야 할 귀한 사람들입니다. 반면 매번 시간 약속을 안 지키는 개념 없는 친구, 자신의 힘든 점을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친구, 만나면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친구들은 오히려 안 만나는 편이 나의 정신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만날 때마다 감정 쓰레기통이 된 듯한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친구 때문에 자신의 인생을 피곤하게 맞춰주며 살기보다는 나의 인생과 정신적 안정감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좋은 사람들만 만나기에도 바쁠 만큼 쏜살같이 지나가는 인생입니다. 솔직히 일 년에 한 번씩 보고 통화하는 이십 년지기 친구보다 일주일마다 한 번씩 만나는 친구가 훨씬 더 가까운 친구 아닌가요? 진짜 친구라는 기준에 틀을 정해놓지 마세요. 그러는 순간 남아있는 다른 친구들에 대한 비중을 적게 두게 되어 그 소중한 사람들의 의미까지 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오래된 친구가 더 소중하다라는 편견을 버려보세요. 앞으로 더 살아갈수록 또 다른 만남이 있고 헤어짐이 있고 그 중에서 내가 다시 마음을 활짝 열 수 있는 누군가를 만나게 될 일입니다. 누가 나한테 호감을 표현하고 있다면 너무 의심하거나 밀쳐내지 마시고 그 만남에 겁내지 마세요. 내가 마음을 열지 않고 있으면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옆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는 현재의 친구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고 또 잊지 말아야 할 점은 나에게 가장 소중한 친구는 바로 나 자신이다라는 걸 잊지 마시고 언제나 나 스스로를 사랑해주세요. 세 번째는 친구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친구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많아지면서 나와 굳이 맞지 않는 사람과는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잘못된 것이 아닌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요즘같이 살기 힘든 세상일수록 나의 미래, 즉 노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친구가 아니라 바로 내가 차지하는 부분이 훨씬 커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더 잘 살 수 있을까라는 노후의 삶에 대한 고민이 많아지다 보니 상대적으로 친구는 뒤로 밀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사 모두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고 모든 인간관계를 전부 세상 끝까지 끌고 갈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 점에 대해 불안해하거나 초조해하거나 불편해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너나 할 거 없이 모두가 똑같이 겪는 일에 불과합니다. 또 나이가 들어서 친구 관계가 줄어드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으로 공유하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바로 나이가 들면서 형성되는 자아의 차이가 나와 맞지 않는 친구들을 줄여나가게 만드는 것. 예를 들어 성격이 아주 활발하고 외향적인 사람과 조용하고 내성적인 사람은 의외로 잘 어울립니다. 각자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가 가지고 있지 못한 부분을 채워주면서 같은 성향으로 인한 트러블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도 세상을 살다 보면 성격이 바뀌기도 하고 자신만의 확고한 정체성이 강해지면서 예전에 친하게 지냈을 때와는 다르게 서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아질 때가 옵니다.
그러면 서로 많이 변했네 어쩌네 하면서 감정이 걷잡을 수 없이 나빠지게 됩니다. 사람들이 통상적으로 말하던 소꿉친구가 평생 친구라는 말은 예전에나 통했지만 요즘 시대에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우정이 자발적이고 순수한 성격을 띱니다. 그 어떤 이해타산도 없고 자기가 먼저 다가갈 수 있고 거기에 응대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게 그냥 좋습니다. 나이 먹으면서 거치는 경험을 통해 우리에겐 인생이며 다른 사람들에 대한 태도에 대한 시각이 형성됩니다. 이 무렵에 당신은 곁에 있는 사람들을 더 주의 깊게 들여다보기 시작합니다. 실없이 흥청대는 만남은 한 달에 몇 번 가까운 술집에 둘러앉는 것으로 바뀌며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이 자기 인생살이에 관해 한없이 늘어놓을 때 우리의 머릿속에선 늘 같은 생각이 맴돕니다. 우린 이제 갈 길이 서로 다르군. 그 시점은 대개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인이 되는 시기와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사회적 위치가 달라지고 각자의 관심사, 목표, 가치관이 생겨나는 시기. 그 전까지는 모두가 학생이었습니다. 성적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똑같이 공부하고 똑같이 돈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취업을 기점으로 결국 서로 다른 자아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결국 자연스럽게 나와 맞지 않는 친구들과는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불편을 감수하면서 친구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는 노력보다 자연스럽게 나와 진정으로 맞는 친구를 찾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때 가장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삶을 당신에게 안긴 사람들이 이 단계에서 걸러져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중년의 나이가 넘어가고 나서 자신의 확고한 자아가 확립된 이후에 사회에서 만난 친구가 자기와 더 대화도 잘 통하고 축이 맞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을 지금 만났다면 절대 친구하지 않았을 거야 하고 깨닫기도 합니다. 옛 친구와 나는 성장하면서 다른 사람이 됐고 이제 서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 일은 흔하게 생기기 마련인데 그렇다 해서 아쉬워할 건 하나도 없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청소년기의 우정이 사람의 정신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친근하고 감성적인 관계가 있었다면 그런 우정 덕분에 당신은 불안이나 우울증을 겪지 않을 수 있었으며 자존감이 높아진 것입니다.
인생에 그렇게 많은 친구는 필요 없습니다. 정말 평생을 함께할 친구 한 명만 있어도 성공한 인생이라고 합니다. 평생을 함께할 인연이 있고 잠깐 스쳐 지나가는 인연도 있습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 붙잡아야 할 인연이 있고 그냥 스쳐 지나가도록 놔둬야 할 인연도 있습니다. 엇나간 인연은 그냥 흘러가도록 두고 새로운 인연을 또 감사히 붙잡으면 됩니다. 누가 누구에게 잘못했고의 문제가 아니고 서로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문제도 아닙니다. 그냥 자신과 맞지 않는 사람일 뿐인 것입니다. 그게 내가 나를 챙기는 법이고 내가 스트레스에서 나를 구해주는 일입니다. 맞지 않은 친구와 인연을 유지하는 대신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에게 더 잘하는 게 어떨까요? 현재 친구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방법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은 바쁘고 조금은 귀찮더라도 먼저 안부를 묻는 연락을 하는 것입니다. 늘 상대방에게 연락이 오기만을 기다리지 말고 오늘은 친구에게 먼저 연락해서 안부를 묻는 따뜻한 마음을 베풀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